요나서 3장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 위에 앉으니라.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명령에 반대로 갔던 요나가 하나님이 기어이 쫓아오심에 대해서 결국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고기가 요나를 토해냈다고 하는데 그 토해낸 육지가 생각을 해보세요. 욥바라든지 배를 탈 때가 욥바였거든요. 거기서 다시스로 갔다면 아마 이집트라든지 그쪽이 땅 옆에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거기에서 물고기가 토해준 것은 아마도요, 니느웨에 가장 가까이 갈 수 있는 육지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물고기를 하나님께서 3일 동안이나 헤엄치게 했겠죠. 그렇게 해서 내린 곳을 보았을 때, 요나가 확인했을 때, 아, 내가 도망칠 수 없구나. 어떻게 보면요, 요나가 배를 타고 갔던 기간보다 더 빨리 니느웨 쪽으로 가까이 갔는지도 몰라요. 그렇게 됐을 때 요나가 먼저 인정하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죠. 니느웨 가서 그들에게 선포하랍니다. 그래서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니느웨 갔다는 겁니다. 근데 니느웨 성이라는 그 성이 얼마나 큰지 거기 3절에 설명되어 있죠. 니느웨라는 도시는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큰 성이었답니다. 혹시 뭐 여기 광주라는 이 도시를 걸어본 적 있으신가요? 이 끝에 저 끝까지 걸어보신 적 있나요? 지금은 더 커요. 예전에는 그 광산군이 그 광주시로 편입이 안 돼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정도 제가 어디서 걸어봤냐 그러면 그 지산동에 그 법원이 있습니다. 지금은 법원에서 많은 부분이 저쪽 상무지구로 옮겨졌죠. 근데 그 법원인 데서 제가 그때 청년 때 살았거든요. 거기서 백운동으로 해서 광천동까지 제가 교회들을 30교회 그 주보가 필요해서 전주로 학교 가기 전에 광주를 한번 걸어봤어요. 그랬더니 지산동에서부터 그 백운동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걸어가니까 교회 살펴가니까 3시간 걸리더라고요. 광주가 비교적 그때 광산군이 들어 포함이 안 됐으니까 상당히 그때 든 생각이 그거였어요. 이 끝에서 저 끝까지 하루면 걷겠다. 근데 이 니느웨는요, 3일이나 걸어야 된대요. 그러면 성의 넓이는요, 어마어마했던 거죠. 왜 그러냐 그러면 그때 유적이 조금 발굴이 좀 되고 해서 확인됐는데요. 니느웨라는 그 당시의 성은요, 세 개의 성이 합쳐진 성이었대요. 그러니까 세 개의 도시가 합쳐진 거죠. 뭐 요즘 수도권이라고 하는 그 도시에 여러 개 합쳐져 있잖아요. 광주도 사실은 뭐 광주만 아니라 광주에 화순에 담양에 나주에 거의 합쳐져 있잖아요. 생활권이. 그런 것처럼 거기도 세 개 도시가 합쳐져 있으니까 상당히 큰 거죠. 근데 거기를 요나는 하루를 다녔대요. 4절 보면.
그러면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다 한 것도 아니죠. 여기서 걷는 데만 3일 걸린다는데 하루만 했으니까요. 그냥 뭐 한 거예요? 하나님 저 했습니다. 한 거죠, 그냥. 예. 근데 그가 외친 말은 뭐예요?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멸망하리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요나가 도착해서 40일일까요? 이건 또 뭐예요? 언제부터 40일인 거예요? 요나가 말씀 들을 때부터 40일인 거예요? 아니면 요나가 말씀 외칠 때부터 40일인 거예요? 이게요, 앞에 1장에도 없고요. 방금 3장 처음에도 요나에게 가서 니느웨에 가서 외치라 그랬지 40일 지나면 무너진다 그런 말씀 하신 적은 없어요. <laughs> 기한을 정한 적이 없는데 요나가 어떤 감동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40일 지나면 무너진다고 하면요, 그 도시에 있는 사람들이 낯선 곳의 사람, 니느웨에 그 요나가 유다 사람이잖아요. 거기 사람도 아니고 그런 사람이 와서 그렇게 말을 외치면 여기 니느웨에서는 자칫하면 어떻게 하면 하기 딱 좋냐 그러면요, 잡혀 죽기 딱 좋습니다. 그럼 요나가 그쪽 사람들 보고 제발 회개하지 마라, 나를 잡아 죽이라, 그런 마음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나의 마음은 뭐예요? 이런 것 같아요. 니느웨여 제발 빨리 망해라. 이 말을 외치면서도 속마음은 그러지 않았나 싶어요. 나중에 4장 가보면 더더구나 그 마음이 보이는데, 그러했는데 이 니느웨 먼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을 선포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 말씀을 믿었다는 거예요. 이제 물론 이거에 대해서는 좀 애매해요. 5절에 보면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었다고 돼 있죠. 그 하나님이 누굴까요? 이게 몰라요. 그냥 신을 믿었다 해요. 그러니까 신의 말씀을 믿은 거죠. 요나의 말을 누구의 말로? 신의 말로 믿었다는 거예요. 신의 말로. 여기 니느웨 사람들이 믿는 신은 누굴까요? 여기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돼 있지는 않잖아요. 그냥 하나님을 믿었다, 신을 믿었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믿은 신이 여호와 하나님이냐 그건 잘 모르겠어요. 요나가 전한 메시지를 받아들였으니까 요나가 전한 그 하나님, 그 신을 믿었다. 그죠? 그렇게 이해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외쳤다? 그렇게 할 수는 없죠. 그렇게 회개했단 말은 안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소식이 왕궁에까지 전파되니까 왕궁에 있는 왕과 대신들도 그 니느웨라고 하는 나라 전체는 아니에요. 니느웨라고 하는 이 도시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부 다 금식을 선포하고 악한 길에서 돌이키라 라고 했다는 겁니다. 회개가 뭐예요? 회개라는 것은 두 가지 같아요. 첫째, 내가 잘못 갔다는 걸 아는 거예요. 내가 잘못 갔구나. 그러면 그 다음에 알았으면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뭘까요? 멈춰야죠, 걸음을. 잘못 간 데를 멈춰야죠. 그럼 그 다음에 또 해야 될 일이 뭐예요? 바른 데 돌아가야죠. 바른 데를 성경은 뭐라고 할까요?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그렇게 말해요. 하나님께 돌아가자. 여기 니느웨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왔단 말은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들이 이런 행동을 했어요. 자, 거기 10절을 잘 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요, 그들이 행한 것이죠. 이 니느웨 사람들이 행한 건 뭔가요? 곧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켰다는 거예요. 그럼 니느웨 사람들이 이 요나의 메시지를, 요나의 선포를 듣고서요, 40일 동안인지 며칠인지 모르지만 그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무슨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 전에 행했던 악한 일을 더 이상 하지 않는 거예요. 자, 이런 일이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이 이전에 요나가 뭐 사마리아에서 외쳤다고 해서, 북이스라엘에서 외쳤다고 해서 그 악한 길에서 떠났을까요? 그런 일이 없었을 거예요. 근데 이 나라, 이 니느웨 사람들이 뭐 이스라엘과 그 대적된 나라 사람들이 악한 길에서 떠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그걸 뭐 하셨다고요? 보시고 재앙을 내리려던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셨다는 거죠. 우리의 삶 속에서 회개란 게 뭐냐? 정정한 회개 중에 하나가 적어도 악한 길에서 떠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건 인정해 주신 겁니다. 그리고요, 사람이 회개했는지 안 했는지 누가 판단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보시고 내리지 않으셨어요. 근데 이래 했을 때 요나의 반응입니다. 4장을 한번 읽어볼까요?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clears throat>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 앉았더라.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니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심에 시드니라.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니라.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아마도 요나가 그 니느웨에 여러 날 머물렀던 것 같습니다. 며칠 머물렀을까요? 모르겠지만 혹시나 40일을 채워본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제발 망해라 하고 채워봤는데, 그랬는데 거기 니느웨 사람들이 뭔가 다르고 행동하는 게 다르고, 예? 거기다가 하는 재앙이 안 내려오니까 요나의 반응이 뭐라고요? 4절에? 4장에 매우 <laughs> 싫어하고 성냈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누군가에게 말씀을 전해가지고요, 그 사람이 우리가 전한 하나님의 이야기 때문에 생활이 달라진다면 우리가 기뻐해야 될까요? 화를 내야 될까요?
심지어 우리의 원수가, 우리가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 우리가 전한 말을 듣고서요, 삶이 달라졌다면요. 오, 그것도 나쁜 일은 아니잖아요. 근데 요나는요, 매우 싫어하고 성내했다는 거죠. 그러면 요나가 앞서서 어떤 마음으로 전했는지 좀 보이죠. 니느웨가 회개하기를 원해서 전한 게 아니에요. 아무리 봐도 이 사람은. 자기는 전할 테니까 제발 하나님 이 니느웨를 어떻게 해주시옵소서. 제발 망하게 해주십시오 하는 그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아무리 봐도. 근데 그런 요나가 안 망하니까 화를 내면서요. 누구한테 사실을 조금 좀 싫은 태를 내냐 그러면 하나님께 싫은 태를 내버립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요? 거기 2절에 내가 이럴 줄 알고 어찌다고요? 다시 도망갔다는 겁니다. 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래요? 주께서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애가 끝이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다. 그러죠? 요나가 이거 하고 싶은 말이 뭘까요? 왜 이런 하나님을 이야기해요? 저는 이렇게 들렸어요. 하나님 세상에 아무리 그래도 이 악독한 니느웨 사람들한테 자비를 베풉니까? 그러시면 안 되죠, 하나님. <laughs> 자비를 베풀 데가 없어서 그런 사람한테 베푸면 쓰겠습니까? 뭐 우리도 그런 사실 마음이 있는 거 있지 않나요? 이 땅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 진짜 우리가 좋아하는 누군가는 저렇게 죽는데, 예? 저 악독한 사람은 저렇게 잘 살고 있고 아직도 부자로 살고 있고 나이도 늙어서 지금 살고 있고 그런 거 하나님 하시면 됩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사실 그런 마음 없을까요, 우리한테? 저는 그런 마음이 있던데요. 저한테는 은근히 그런 마음이 있어요. 요나도 지금 그런 거죠. 아니, 하나님 계신다면, 여호와 하나님 세상에 이스라엘 민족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거 하셔야지. 원수 나라이니 니느웨한테 자비를 베푸시다니요. 이런 마음인 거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보면요, 요나가 딜을 합니다. 딜. 그게 3절입니다. 원하건대 내 생명을 거두가십시오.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낫습니다. 그러면 요나가 뭘 못 보겠다는 겁니까? 이 니느웨가 잘 되는 꼴은 도저히 못 보겠다는 겁니다. 차라리 그 꼴 보게 하시려면 누구를 죽여달라. 그러면 요나가 지금 하나님께 무슨 이야기 한 겁니까? 나를 살리시겠습니까? <laughs> 니느웨를 살리시겠습니까? <laughs> <laughs> 그러는 겁니다 지금. 그러고서요 안 가요. 요나가 집으로 안 갑니다. 그 성읍 동쪽에다가 초막을 짓고요. 거기서 버티고 있습니다. 예? 이때 금식했을까요? 아니면 밥은 먹었을까요? 모르겠어요. <laughs> 모르겠습니다만은 요나가 나를 죽이시든지 이 니느웨를 죽이시든지 그런 마음, 그런 그 진짜 의도를 가지고 거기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 요나가 있는 그 자리에다가 뭐가 나겠다고요? 우리 성경은 박농꿀이라고 해놨습니다. 근데 그게 박농꿀이겠습니까? 그쪽에 나는 어떤 풀이겠죠. 하루살이 풀이 딱 나게 한 겁니다. 나게 해서 어디를 가리겠다고요? 요나의 머리를 가렸답니다. 예? 그리고 나중에 햇빛이 쬐는데요. 그 햇빛이 어디에 쬐대요? 8절에 보면 요나의 머리에 쬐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걸로 봐서는 요나가요, 어떤 상태였겠습니까? 좀 신체상의 어떤 모습이 좀 약간 보이죠? 아무리 봐도 요나라는 선지자가 대머리가 가깝지 않았느냐 <laughs> 그렇게 보입니다. 제가 이 성경을 예전에는 잘 모르다가 요즘은 상당히 많이 이해가 됩니다. 요나의 머리에 쬐었다 <laughs> 하는 부분, 이제는 조금은 좀 이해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찌든지 그러했을 때 이 박농꿀이 있었을 때 정말 좋아했다가 그게 사라지고 나니까 햇빛이 또 요나의 머리에 쬐니까 요나가 또 말하죠. 8절에 뭐라고 합니까? 똑같습니다. 앞에 했던 말 그 말입니다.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요나에게 뭐라고 하세요? 이번엔 요나에게 그냥 말씀하지 않습니다. 내가 그냥 한 게 내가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어? 누구한테 지금 성내는 거예요? 하나님께 지금 성질 내는 거잖아요. <laughs> 그랬더니 그 9절 말씀이 요나의 그때 그 감정이나 이런 게 딱 보이죠. 뭐라고 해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아, 이렇게 어른이 이렇게 말씀할 때요, 밑에 사람이 감정을 담아가지고 팍팍 대들면 그게 보기 좋은 모습이에요? 안 좋은 모습이에요? 선지자가 하나님께 이랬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그러면 이때 선지자가 정말 얼마나 싫었는지 그런 마음이 드러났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요나를 마지막 달래신 이야기가, 생각해보게 하신 이야기가 그 다음 이야기죠. 네가 그 박농꿀 하나 아꼈다. 근데 이 성에는 오른쪽 왼쪽이 모르는 애들이 12만여 명이다. 그리고 가축도 많이 산다. 가축은 또 뭔 죄냐는 거죠. 사람은 죄라도 지었는데 가축은 죄도 안 지었는데.
근데 이 모든 생명들을 누가 아끼신다? 이 사람들이 어디 사람들인데? 이 어린이가 니느웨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어린이들과 그리고 가축은 아끼신다는 거죠. 어른들은 죄가 많다고 그러자. 근데 어른들은 이스라엘도 죄가 많은 사람도 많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흔히 하는 말 있잖아요. 애는 뭔 죄예요. 그런 말 하잖아요. 하나님께서도 그 이야기를 하신 거죠. 그랬을 때 요나가 갑자기 말 대꾸를 못해요. 원래 거기 구절식으로 본다면, 구절식으로 대꾸를 했던 선지자라면 하나님께서 11절까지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요나가 그 감정 그대로였다면 뒤에 뭐라고 붙였겠죠 또. 근데 그 다음 말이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나서 맨 끝에다가 그런 말 써놨잖아요. 요나 할 말 없음. 갑자기 그런 말을 써놓잖아요. 요나가요, 맨 끝에다가 의미심장을 해놓은 거예요. 이 글을 읽는 분들한테 요나가 잘못 생각했던 것을 맨 마지막에 생각해 보도록 하나님 말씀으로 딱 끝내놨어요. 요나가 할 말을 못하게 된 그런 것들 우리 보고 느껴보라고요. 딱 여기서 멈춰놨어요. 그러면요, 우리도요, 이 10절과 11절을 읽고서요, 우리에게도 뭔가 깨달음이 있어야 돼요. 요나가 여기까지 4장까지 해서 우리에게 깨닫기를 원한 게 있어요. 요나는 자기를 어떤 사람으로 표현해요? 하나님 앞에 못된 사람. 내가 이렇게 못된 사람이었다 하고 요나는 자기를 표현해요. 그리고 그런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그 생각을 바꾸게 된 계기를 이 4장 맨 끝에 말씀으로 이야기해 놓고 있는 거예요. 내가 본래 이런 사람이었는데 내 생각을 바꾸게 됐다. 니느웨 사람에 대한 생각도 내가 바꾸게 됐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한 생각도 내가 바꾸게 됐다 하는 것들을 뒤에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맨 뒤에 걸로 우리에게 제발 깨닫기를 원하고 있는 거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요나가 진짜 하고 싶은 말씀을 깨닫는다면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심지어 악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살리고 싶어 하시고, 그리고 죄를 짓지 아니한, 아직 죄가 뭔지도 모르는, 오른쪽 왼쪽도 모르는 그런 사람, 어린이나 생명체들, 짐승들도 아끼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 세상을 볼 수 있는 눈이 달라져야 될 것입니다. 그 눈이 달라진다면 요나서를 읽은 보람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러한 눈이 있기를 또한 요나가 원했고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원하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이러한 요나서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함께 주님의 말씀을 대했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게 하는 말씀이게 하옵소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이 말씀을 통해서 달라지게 하시고 변화되게 하옵소서. 잘못된 대로 왜곡된 우리의 눈이 있다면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의 시각을 교정했던 것처럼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눈이 달라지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바르게 교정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세상을 대하고 그 세상 속에서 주님의 사람으로 우리의 삶이 존재하게 해 주시옵소서. 부탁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